달콤이랑 허니랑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달콤이 뽀동이 발랄하게 옷 입히기를 해볼 거예요. 그러면 고고! 그러면 시작! 봉지를 뜯고 달콤이는 잠깐만 옷을 입혀줄게요. 아, 아차차! 호박 먼저. 야! 너무 작아서 옷 입히기 너무 힘들었어요. 야! 이제 어흥이 옷도 위에 걸쳐줍니다. 손이 너무 조그매. 쪼꼬미. 야! 다 입었어요. 이제 가발을 골라볼게요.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어. 이제 때도 커피 짠! 사과머리를 씌워보도록 할게요. 씌울게요. 귀여워. 가발이 너무 뜨셨네요. 빗으로 쓱쓱 빗어줍니다. 귀여워. 이제 달콤이. 아, 모자도! 빠이빠이. 이제 달콤이 이 파란색 멜빵을 입혀보도록 할게요. 헤드를 당기고 반팔을 입혀줍니다. 반팔이 되게 심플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이제 단추도 꾹꾹 채우고 멜빵도 입혀줍니다. 포켓하다 하니까 정말 수월한 것 같네요. 달콤이 얼굴 다시 끼워주고 이제 달콤이 가발도 씌워보도록 할게요. 둘 다 나인나인 가발. 우리 달콤이는 뿌까가 제일 귀여운 것 같네요. 뿌까를 씌워줄게요. 야! 민도 꽂혀있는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앉혀주고 가발을 씌워줍니다. 이제 달콤이 씌워주고 앞머리만 조금 빗어주고 이제 뽀동이도 데려와서 네, 아이고 답답해. 머리가 또 산발이 됐군. <clears throat> 이제 그럼 진짜로 바이바이. 안녕. 바이바이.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
좋아요, 구독.